아멘. 시월 이십칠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디도서 일 장 일 절로 마지막 십육 절입니다. 짝퉁 시대, 짝퉁 그리스도인이라는 제목입니다. 짝퉁 시대, 짝퉁 그리스도인. 이제 디모데 후서를 끝내고 오늘부터 디도서를 묵상합니다. 디도서는 세 장으로 구성된 편지죠. 아, 지중해 한가운데 떠있는 제주도보다 한 세 배 정도 큰 크레테라는 섬이 있어요. 그 섬에서 목회를 하고 있는 디도에게 보내는 사도 바울의 편지입니다. 어, 이, 이 서신을 보낸 때가 언제냐면 에이디 한 육십삼 년에서 혹은 육십오 년 그 어간쯤에 보낸 걸로 보여져요. 그러니까 바울이 예, 디모데 전서를 보낼 때, 디모데 전서를 보낼 때, 예, 그때 어간에 디모데 후서도 보낸, 아, 죄송합니다. 이 디도서도 보낸 걸로 보여집니다. 그 바울이 우리가 앞에서 이미 다 공부했습니다마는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 교회를 구제하기 위해서 헌금을 모아가지고 예루살렘에 갔다고 그랬죠. 그런데 그만 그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의 고소 고발을 당해가지고 감옥에 갇혀요. 가이사랴 감옥에서 이 년 동안 있다가 바울이 로마 황제에게 재판받고 싶다고 항소를 해서 로마로 이제 압송당합니다. 그래서 지금 일 차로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가택연금 상태로 이제 갇히는데, 이게 이제 이 년 정도 갇혀 있어요. 그러다가 요 고소 고발된 사건은 고소인이 와야 재판이 비로소 시작이 됩니다. 근데 바울을 고발한 그 유대인들이 오지 않은 거예요. 그 로마 재판에. 그래서 이 년 동안 있다가 재판이 그냥 그걸로 종결이 돼서 바울이 석방이 됐어요. 그렇게 석방된 바울이 로마 교회를 돌아다보, 돌아보고 그리고 저 서바나 스페인까지 가서 전도 여행을 한 것으로 이렇게 이제 알려지지 않습니까? 그때 바울이 그 일 차로 감옥에 갇혀 있는 그때 누가 오냐면 어, 어, 디모데도 와서 바울을 도와요. 그리고 또 디도도 와서 도와요. 디모데와 디도가 와서 어, 바울을 그렇게 돕다가 석방되고서 이들을 데리고, 그리고 저 에베소에서 목회하고 있는 브리스길라 아굴라를 불러서 이들과 함께 저 서바나를 갔다가 이제 음, 오지요. 그러면서 어, 자신이 세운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여행을 통해서 세운 그 교회들을 한번 돌아볼 목적으로 저 마게도냐와 그리고 바다 건너 그 아시아, 소아시아 지방으로 갑니다. 그렇게 갈 때, 그때 요, 어, 디도를 가다가 이제 크레테 섬에다가 내려놓고 그리고 소아시아로 가는 거예요.
그 소아시아를 돌아보다가 그리고 에베소에 와서 에베소를 보니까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디모데를 에베소 교회에 남겨놨다고 그랬죠. 그렇게 디도를 먼저 크레테 섬에 내려놓고 그리고 이제 아시아로 어, 건너갔습니다. 디도라는 말은 공경하다 이런 의미가 담겨 있는 말입니다. 이 디도는 유대인이 아니고 헬라인이에요. 이방인, 헬라인. 아마도 안디옥 사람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디도가 언제 예수님을 믿었는지 정확한 기록은 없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을 하면서 이제 그 안디옥을 기점으로 해서 어, 전도 여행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 그 안디옥에서 아마 디도를 만난 걸로 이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디도에게 복음을 전해서 디도가 이제 복음을 받아들이고 어 이제 믿음의 사람이 된 거죠. 오늘 본문에 사 절에 보니까 바울이 디도를 뭐라고 표현하냐면 참 아들이라고 표현해요. 같은 믿음을 따라 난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이 참 아들이라는 말은 인간의 그 출생 방법에 의해서 태어난 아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 바울은 어, 결혼을 하지 않은 사람으로 알려져 있잖아요. 그런데 인간의 출생 방법으로 얻은 아들이라는 표현을 디도에게 쓰는 걸로 봐서 그가 이렇게 전도를 해서 영적으로 얻은 그런 아들을 지금 일컫는 것 같아요. 굉장히 이렇게 피부치 같이 생각했다는 말이죠. 디모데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디모데도 그렇게 피부치 같이 생각했는데 디도도 그렇게 피부치 같이 생각한 아주 가까운 그런 동역자로 지칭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디도는 바울에게 있어서 디모데보다도 더 아주 많은 도움을 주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바울의 그 사역에 늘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는 이제 그런 사람입니다. 어, 이 디모데, 이, 죄송합니다. 이 디도가 어, 회심을 한 이후에 아마 어, 이 그리스도인, 에, 이, 어, 그리스, 이방인이, 이방인이 그리스도인 되어가지고 그 유대인의 그 공동체 안으로 어, 들어오는데 이제 굉장히 문제가 돼요. 어, 아마 이 디도가 거의 헬라인으로서는 거의 초창기에 예수를 믿었던 사람 같아요. 그리고 문제가 되는데 무슨 문제가 생기는 거 하니까, 야, 이방인이 어떻게 유대인이 될 수 있냐? 그러려면 할례를 받아야 된다. 그가 예수를 믿어도 할례를 받아야 된다. 이런 주장이 제기가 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공의회가 열리죠. 그래서 그 사도행전 십사 장, 십오 장에 보면은 예루살렘 공의회가 열리는데, 이때 바울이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그 공의회에 참석을 해요.
어, 그래서 이제 그 일부 사람들이 야, 이방인이 어떻게 유대인처럼 그렇게 생활할 수 있냐. 그러니까 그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려면 할례를 받아야 된다. 유대인들은 어릴 때부터 할례를 받지 않냐. 할례를 받아야 된다. 이렇게 일부 주장하는 사람들의 주장 때문에 이제 예루살렘에 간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어, 굳고 디도에게 할례를 주지 않아요. 그래서 그 예루살렘 회의에서 결정을 이렇게 내리게 합니다. 야, 비록 유대, 이방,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들이 어, 유대인의 그 회, 공회에 이렇게 들어오더라도 할례까지는 받을 필요 없다. 이런 결정을 내리, 내리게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일부 사람들은 끝까지 이방인들이 예수를 믿으면 할례를 받아야 된다고 막 그렇게 주장을 끝까지 해요. <clears throat> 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계속 돌아다니면서 바울을 쫓아다니면서 막 바울을 괴롭히고, 어, 그 다음에 또, 어, 이제 바울이 세운 교회에 가가지고, 어, 할례를 받아야 된다고 이렇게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나중에 우리가 갈라디아서나 이런 걸 공부할 때 배웠습니다만, 그러니까 이제 어쨌든 이 디도는 헬라인으로서 어, 그렇게 할례를 받지 않고 정식으로 그리스도인 된 그런 사람으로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 이 디도가 얼마나 예수님을 믿은 이후로 아주 큰 영적인 그런 활동을 했는가 하면은 어, 굉장히 바울이 아주 그냥 신뢰하고 믿는, 정말 믿을 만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뭐 바나바도 그랬고 디모데도 그랬고 실라도 그랬고 브리스길라 아굴라도 바울 옆에서 바울이 아주 이렇게 신뢰하는 사람이었지만, 디모데 역시도 상대적으로 잘 알려지지 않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많이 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이 디도가 한 그 대표적인 그런 아주 중요한 일 중에 하나가 뭐냐면 고린도 교회의 분쟁을 잠재운 일이에요. 바울이 이 차 전도여행을 하면서 어, 저, 어, 아덴에서 챙피를 당하고 고린도로 내려가서 일 년 육 개월 동안, 어, 그곳에서, 그곳에서 이제 교회를 세우잖아요. 그게 고린도 교회예요. 그래서 일 년 육 개월 동안 머물면서 교회를 잘 세워놓고, 그리고 바다 건너서 에베소로 건너갑니다. 그곳에서 삼 년간 이제, 어, 사역을 하고 있는 동안에 아, 이 고린도 교회에서, 어, 안 좋은 소문이 자꾸 들리는 겁니다. 그 소문이 뭐냐면 이 고린도 교회가 파당을 이루어가지고 서로 막 싸우고 있다는 거예요. 어? 누구는, 누구는 바울파, 누구는 게바파, 누구는 아볼로파, 누구는 그리스도파. 그래서 파당을 지어가지고 서로, 어, 싸우고 있고, 또 이제 그 당시에 유행했던 그 영지주의 철학, 그 영지주의 철학이 교회 안으로 침투해가지고 어 이제 신앙을 이제 흐트러 놓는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영지주의 철학의 대표적인 그 현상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어, 육체는 악한 것이고 영, 영은 존귀한 것이다. 이러면서 이제 금욕주의도 일어나고 또 반대적인 급부로 어, 육체적인 일을 행하는 그런 일들을 서슴없이 하는 이런 일들이 벌어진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고린도시라고 하는 그, 어, 그 독특성과 그 영지주의 철학이 만나가지고 아주 음란하고 음탕한 그런 어, 신앙생활을 버젓이 하는 그런 교회의 모습을 보여줬단 말이죠. 그래서 바울이 근심이 돼가지고 어, 고린도 전서 편지를 보냈잖아요. 그런데도 뭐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아요. 책망하고 야단을 쳤는데도 해결이 되지 않아가지고 바울이 직접 고린도에 건너갑니다. 건너갔는데 거기서 오히려 더 무시를 당하고 창피를 당하고 아주 모멸감을 당하죠. 그리고서는 그냥 할 수 없이 쫓겨서 다시 에베소로 건너와서 눈물로 편지를 써요. 바울이 너무 속상하니까. 그래서 그 눈물로 편지를 써서 그 편지를 누구 편에 보내요? 디도 편에 보내요. 디도가 그 편지를 갖고 고린도로 건너가서 그 고린도 교회의 이제 문제를 이제 해결하는 거예요. 그때 에베소에서 폭동이 일어나가지고 어, 디도가 소식을 갖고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폭동이 일어나가지고 할 수 없이 바울이 에베소를 떠날 수밖에 없었어요. 떠나서 이제 이 아시아 쪽으로 가지 않고 어디로 가냐면 마게도니아로 건너가요. 왜요? 디도가 무슨 소식을 갖고 오는지 궁금해가지고 빨리 그 소식을 듣고 싶어가지고 저 마게도니아 테살로니카 있는 그쪽으로 이제 넘어갑니다. 그때 디도로부터 소식이 왔어요. 무슨 소식? 선생님, 고린도 교회 문제가 잘 해결됐습니다 하는. 바울이 얼마나 기뻤을까요? 그래서 그 기쁨을 가지고 쓴 편지가 고린도 후서라고 그랬죠. 근데 바울이 너무 기뻐가지고 이제 고린도 교회를 막 칭찬하고 또 거기다가 뭐까지 언급하고 있는 거 하니까 너희들이 내가 갈 때 헌금을 좀 잔뜩 모아가지고 준비해 놓거라 이러면서 이제 헌금까지 이렇게 요구하는 이제 그런 고린도 후서 편지를 보내잖아요. 이제 그걸로 봐서 어, 이, 디, 이 디도는 눈물로 쓴 편지를 가지고 가서 그, 그 혼란하고 혼탁한 그 교인들의 문제를 잘 해결한 거예요. 해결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헌신도 유발해내서 헌금을 잘 모으도록 그렇게 했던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그 책임을 잘 완수한 거죠. 그러니까 디도에게는 남다른 그런 특별한 능력, 그런 은사가 있었던 걸로 보여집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그를 통해서 이제 고린도 교회가 이제 안정적으로 잘 해결이 된 이제 그런 어떤 능력을 보여준, 아마 그 디도의 그런 모습을 인해서 더욱더 바울이 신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오늘 어, 바울이 어, 일, 이, 삼 차 전도여행을 통해서 세웠던 교회를 다시 돌아보고 싶어가지고 마게도냐나 아시아로 건너갈 때 크레테 섬에 디도를 떨궈놓고 갔다고 했잖아요. 그렇게 떨궈놓고 간 이유를 정확하게 이제 표시를 하는데 설명하고 있는데 오 절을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오 절 시작. 내가 너를 크레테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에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그러니까 이 크레테 교회에 아주 그 혼란하고 또 시끄러운 문제가 있었던 겁니다. 미처 바울이 다 정리하지 못했던 그런 문제들, 지도자를 세우는 일이나 어, 또 신앙적으로 바로 서지 못하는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는 적임자로 디도를 세워놨던 것이죠. 크레테 섬은 저 지중해 한복판에 떠있는 큰 섬이에요. 지중해의 한 큰 섬 중에 이제 네 번째로 큰 섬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어, 여기에는 이미, 이미 교회들이 몇 개 서 있었어요. 바울이 가서 세운 어, 교회들인지 아니면 바울 이전에 교회가 선 건지는 정확하지는 않은데, 어쨌든 바울이 세운 교회도 있고 어, 이미 교회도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그 교회가 이제 몇 가지 문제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어, 그 문제들이 뭐냐면, 첫째로는 그들이 입으로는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데 삶으로는 전혀 그런 것 같지 않아요. 그 입술로는 예수 믿는다고 하는데 행위로는 부정하는 그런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둘째로는 또 고린도하고 가깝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또 영지주의 그 철학의 영향을 받은 그 신앙이 고린, 이, 크레테인들에게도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 신앙적인 아주 혼란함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 크레테 섬에 있는 교회도 누가 없냐면 지도자가 없는 거예요. 원래 여기 디모데가 목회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바울이 일 차로 로마 감옥에 가택연금 상태로 갇힐 때 이 디모데가 로마로 건너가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지도자가 이제 없는 이제 그런 상태가 되죠. 어, 그러니까 교회가 이제 아주 지도자가 없으니까 이제 막 혼탁하고 혼란한 겁니다. 에베소 교회는 디모데에게 보내는 디모데 전서를 보니까 에베소 교회는 지도자가 없음으로 인해서 너도 나도 다 지도자 행세를 하려고 해서 문제였어요. 그런데 여기 지금 크레테 교회는 지도자가 없음으로 인해 가지고 신앙의 어떤 바른 그런 이끄는 그런 사람이 없어서 엉터리 같은 신앙을 하고 있는 게 지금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 디도에게 바른 신앙을 가르칠 수 있는 그런 지도자를 세워라, 장로를 세워라, 이렇게 지금 요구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디도가 그곳에서 아마 어, 그 바울이 맡겨놨던 그 일, 그, 그 일을 잘 감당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디도가 이 크레테 섬에 얼마나 머물러 있었는지 정확하게는 어, 기록이 남지 않습니다만은 나중에 저 달마디아로 가는 이제 그런 어, 기사도 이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어, 아마 그렇게 오래 머물러 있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 그런데 아주 굉장히 이 크레테 교회가 어, 상당히 변화돼요. 그래서 실제로 오늘날, 오늘날에도 그 지중해 크레테 섬에는 구십팔 퍼센트 이상이 다 기독교인이에요. 그리고 아주 그 신앙적으로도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을 뿐만 아니라 또 이 디도를 위한, 디도는 이제 나중에 순교당했다고 알려지는데 그 디도를 위한 기념 순교교회도 있고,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 디모데가 있던 교회는, 에베소 교회는 지도자가 없어서 그냥 너도나도 막 지도자 행세를 하려고 그래서 이제 문제였는데, 여기는 지도자가 없어서 신앙이 지금 바르지 못한 이제 그런 어, 부분을 그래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구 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구 절 시작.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그게 그런 게 없는 거예요. 지도자가 없어서 그 엉터리 같은 신앙생활하는데 그들을 바르게 교훈하고 책망하는 사람이 지금 없었던 거예요. 여기서 미쁜 말씀이라는 말은 신뢰할 만한 진실한 말씀을 말하죠. 곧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그리고 바울이 자기의 가장 아끼는 동역자인 디도를 크레테 섬에 내려놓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바른 말씀으로 어, 교인들을 양육하고 치리할 그런 사람이 필요했던 거예요. 십이 절 다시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십이 절 시작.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하니 이 증언이 참되도다. 그러므로 네가 그들을 엄히 꾸짖으라. 이는 그들로 하여금 믿음을 온전하게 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러면서 이제 성경책 문단을 안으로 조금 이렇게 들여가지고 써놨죠. 그게 지금 인용된 시예요. 그게 이게 이제 인용된 시인데, 어, 요 크레데 중에 어떤 선지자는 무슨 어떤 그 기독교의 어떤 선지자를 말하는 게 아니고, 어, 크레테 섬 출신으로 어, 에피메니데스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이제 철학자요, 또 현인으로 이렇게 이제 알려져 있는데, 이 사람은 비씨 육백오십구 년에 태어난 사람이에요. 크레테 섬에서. 비씨 육백오십구 년이면은 육백육십 년 전에 이제 응? 바울이 지금 있는 때보다 육백칠십 년 가까이 되는 때에 태어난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 이때 이 사람이 에, 무슨 시를 썼냐면 자기가 크레테에 살고 있는데 크레테인들을 묘사하는 시를 몇 줄 써놨어요. 육, 여섯 줄로 된 육행시로 된 시를 써놨는데 거기에다가 크레테인들은 거짓말하는, 거짓말을 잘하고 크레테인들은 아주 악독한 짓을 잘하고 이러면서 이제 막 크레테인들을 묘사하는 그런 시를 한 편 적어놓은 거예요. 근데 이, 이 사람이 워낙에 유명한 사람이다 보니까 그 이후로 시대가 흘렀는데도 사람들이 그 사람의 시를 막 인용해가지고 크레테 사람들은 이렇다 저렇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쓴 그 시가 크레테 사람들에 대한 평판이 돼버렸어요. 이게 바울 시대까지 지금 온 거예요. 바울 시대에도 사람들이 이제 보니까 크레테 사람들은 어떻다고요? 그 사람이 그렇게 시로서 크레테 사람들을 설명해 놓은 그게 참되다. 지금 바울이 그러잖아요. 진짜 그렇다. 내가 보니까 진짜 그 사람이 말한 대로 이 크레테 사람들은 그렇다. 지금 이제 바울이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크레테 사람들은 거짓말에 능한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 헬라말로 크레티조라는 말이 있는데 이 말은 그레데 사람처럼 행한다 이런 말인데, 크레티조, 그레데 사람처럼 행한다 이런 말인데 거짓말에 능하다 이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어, 이, 이 크레테 사람들은 아주 그냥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사람들이고, 그리고 이제 악한 짐승이라고 그래요. 이 악한 짐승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기 이득을 취하는 행위를 표현할 때 쓰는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자기 배만을 위하는 사람, 자기 이익만 추구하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이 그레, 크레테 섬 사람들인데 이들이 지금 복음을 받아들인 거예요. 복음을 받아들여서 교회 안에 들어왔는데 어떻게 됐다고요? 변화되지 않았다고요. 그 모습 그대로 교인 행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수를 믿는데도 그 옛 삶이 전혀 바뀌지 않고 옛 모습이 전혀 바뀌지 않은 그 모습 그대로 교인 행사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지금 이에 대해서 아주 신랄하게 그들을 비판하고 있어요. 십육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십육 절 시작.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야, 참 이 예수를 믿는다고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데 뭐 했다는 거예요? 입으로는 예수 믿는다고 고백했는데 실제 행위로는 뭐 했다고요? 부인했다고요.
제가 오늘 설교 제목을 짝퉁 시대, 짝퉁 그리스도인이라고 뽑은 이유가 바로 이 구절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크레테인들은 거짓말에 능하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기 이득을 취하고 늘 자기 욕망을 채우는 이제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인데, 그들이 예수를 믿고 교회 안에 들어와서도 역시 변화되지 않은, 입술로는 예수를 믿는다고 그러는데 행위로는 전혀 그렇지 않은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이 오늘 이 디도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줍니까? 이, 이 세대, 더럽고 악한 이 세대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서 교회 안으로 들어왔어도 변화되지 않으면 여전히 하나님의 진노와 징계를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디도를 세워서 감독자를 세우고 그들을 책망하고 바르게 교훈하고 가르치는 이런 일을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오늘 이 시대 교회를 그렇게 지금 책망하는 그런 시대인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시대는 가히 짝퉁 시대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세상을 보세요. 온통 짝퉁. 가방도 짝퉁, 옷도 짝퉁. 요즘은 또 일부러 짝퉁이 많이 팔리는 시대에 사람들이 진짜를 안 사고 짝퉁을 들고 다니려고 그러는 사람들이 젊은이들 사이에 많이 늘어났다고 그러잖아요. 가짜가 판을 치고 있는 시대입니다. 그런데 그 가짜가 나 가짜요 이러는 가짜 봤어요? 진짜처럼 하는 게 가짜예요. 진짜처럼. 그래서 꼭 진짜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잘 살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찬송을 부를 때 삼, 사 절에서 아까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되도다 이렇게 불렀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믿음, 믿음은 정말 금보다 귀한 거예요. 믿음은 건강보다 귀하고 권세보다 귀하고 아내보다 귀하고 남편보다 귀하고 자식보다 귀하고 자기 삶보다 정말 귀한 게 믿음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지금 바울이 뭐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 믿음에도 짝퉁이 있다는 거예요. 이 믿음에도 가짜가 있다는 거예요. 그걸 지금 바울이 경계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 황당한 일입니다만 믿음에도 가짜가 있어요. 여러분, 이 가짜 믿음을 가지고 있다가 마지막 때에 주님이 말씀으로 우리를 분별하는 시대에 들어서면 어쩔 것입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가짜 믿음을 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거 어떻게 우리가 진짜 우리 믿음이 진짜 믿음인지 가짜 믿음인지를 분별해낼 수 있나요? 우리가 로마서 공부할 때 충분히 다뤘습니다만은 그 중에서 오늘 두 가지만 설명합니다. 첫째로는 내 입술로 자랑하는 거 보면 알아요. 내 입술로 자랑하는 것. 사람들이 다 자랑하는 거 똑같잖아요. 사람들이 모인 곳에 가면 대개 다 돈 자랑하고 권세 자랑하고 재주 자랑하고 가진 것 자랑하고 이런 거 자랑하잖아요. 그런데요, 정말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아계시다면 우리는 누구 자랑해야 돼요? 그리스도 자랑하는 거예요. 하나님 자랑하는 거예요. 바울도 그러잖아요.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도 항상 우리는 우리의 생각이 늘 세상에 있는 것, 땅의 것에 집착하기 때문에, 이 현세에 집착하기 때문에 현세 것을 늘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그걸 현세에 많은 것을 누리면 예수 잘 믿는 것처럼 그렇게 미혹하고 유혹하는 그런 엉터리 같은 신앙에 넘어가서 그래서 현세에 있는 것 자꾸 자랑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 자랑하는 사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시마다, 때마다, 일마다, 순간마다 우리 입술이 열릴 때마다 그리스도를 자랑해야 그 믿음이 진짜 믿음인 거예요. 두 번째로는 세우는 것을 보면 알아요. 세우는 것. 그가 뭘 세우는지. 오늘 바울은 지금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미쁘신 말씀. 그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을 온전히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를 잘 살펴라 하고 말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그리스도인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세우려고 그러는 사람이에요. 그 말씀을 허물어뜨려 버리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율법의 행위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법으로 구원을 받는다. 그러니까 아, 율법을 지킴으로써 구원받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받으니까 우리는 이제 율법을 안 지켜도 되는구나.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생각이 어디까지 미쳐지냐면 하나님의 계명을 안 지켜도 되는구나. 여기까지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 말씀을 순종하고 잘 지켜야 되는데 이걸 안 지키고 그냥 믿음만 있으면 된다고, 믿음만 있으면 된다고 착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정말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데 서 있는 것이지, 말씀을 안 지키고 내가 아무리 아무리 입으로 예수 믿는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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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그 믿음이 세워지지 않는 줄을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을 지켜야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기록된 이 성경 말씀, 이 말씀을 세우지 않고 허물어버리는 사람은요, 입으로만 예수를 시인하고 행위로는 부인하는 사람들이에요.
바울이 그걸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짝퉁 믿음인지 아니면 진짜 믿음인지 아주 간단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세우고 있는지 허물고 있는지를 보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물건은 가짜 물건을 사도 괜찮습니다만 믿음은 가짜 믿음 가지고 있으면 큰일 납니다. 마지막 때에 일꾼들이 주님 앞에 와가지고 주인님, 저 알곡과 가라지가 지금 같이 있는데 저 가라지를 다 뽑아버릴까요? 아니다. 그냥 내버려둬라. 마지막 추수 때에 다 베가지고 알곡은 알곡대로 거두고 가라지는 가라지대로 어, 타는 불에 던져놓으리라. 주님 그런 말씀을 하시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 삶에 내 삶 한복판에 예수님이 없는데 예수 믿는 것처럼 행하지 마십시오. 정말 내 삶의 한복판에 예수님이 계시다면 우리는 행위로 예수님을 부인하면 안 됩니다. 입술로만 고백하고 행위로는 부인하는 그런 짝퉁 그리스도인이 되지 마시고, 저와 여러분은 늘 입술의 고백이 삶으로 이어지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오늘 이 시대 하나님이 찾으시는 귀한 일꾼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